워싱턴에서 대한뉴스 문학수 특파원의 보도. 김종필 국무총리는 고 트루만 전 미국 대통령의 추도식에 참석하기 위해 미국을 방문했습니다. 김종필 총리는 백악관에서 닉슨 미국 대통령과 10월 유신에 따른 국내 개혁과 남북대화 등 공동 관심사를 놓고 요담했습니다. 이 회담에서 닉슨 대통령은 한국 방위에 계속 변함없이 지원할 것을 다짐했으며 누구 못지않게 우리의 10월 유신을 깊이 이해하고 있다는 인상을 받았다고 김 총리는 말했습니다. 이보다 앞서 김종필 국무총리는 김용식 외무부 장관과 함께 워싱턴의 대성당에서 거행된 고 트루만 전 미국 대통령의 추도식에 참석했습니다. 이날 추도식에는 우리나라를 비롯한 16개국의 특사와 23개국의 주미대사들이 참석했습니다. 또한 김종필 국무총리는 뉴욕 플라자 호텔에서 재미동포단체 지도자들과 조찬회를 가졌습니다. 김 총리는 이날 연설을 통해 10월 유신에 따른 국내 사정을 설명하고 재외동포들의 조국에 대한 사명을 강조했습니다.